자, 이번 시간에는 물축공제 마지막입니다. 기타 소득공제 볼게요. 자, 먼저 보시면은, 자, 이제 우리사주 조합금, 출연금, 우리사주조합 출연금 소득공제가 나옵니다. 어, 얘 같은 경우에는 공제 대상은 누구냐면, 어, 첫 번째가 근로복지기본법에 따른 우리사주 조합원이 우리사주 조합에 출자하는 경우예요. 그래서 일단은 그 우리사주 조합이 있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사를 하고 나서 일정 요건, 일정 요건을 충족을 하면은 이제 우리사주 조합을 배정, 우리사주, 우리 사주를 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회사에 이제 애사심을 고취하고자 뭐 배정을 한대요. 그래서 배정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합원이 이제 그러면은 우리 사주에 출자를 하고, 출자를 하고, 그리고 나서 주, 이제 주식을 배정을 받겠죠. 그래서 이제 이 경우에 이제 여기서 만약에 조합원이 별도의 우리 사주 조합으로부터 이제 이득을 얻게 되면은 그 이득에 대해서 이제 일정 부분을 공제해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제 금액 같은 경우에는 먼저 출자 금액하고 사백만 원, 벤처기업은 천오백만 원 중에 적은 금액을 공제합니다. 만약에 그러니까 출자를 오백만 원 했으면은 일반 기업은 사백만 원까지는 공제, 그 다음에 백만 원은 공제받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세금을 납부하는 효과가 발생하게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사백만 원까지는 출자를 하면은 지출 공제를 인정해 줄 것이고, 그 다음에 사백만 원 초과분은 지출했다고 하더라도 지출 공제를 인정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제 구분 사용, 구분 기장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좀 상세하고 좀 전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저기 정식으로 강의를 찍어서 올린 그 강의에서 보시고, 초심자분들은 이건 나중에 보시면 돼요. 이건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과세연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만약에 이 아까 말씀드렸죠. 사백만 원 또는 천오백만 원을 초과해가지고 출자를 하게 되면 초과되는 부분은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세금이 과세되는 효과가 발생한다고 했어요. 반대로 말하면 사백만 원 또는 천오백만 원 같은 경우에는 지, 지출 시점에서, 지출 시점에서는 공제가 됐기 때문에 세금을 안 내는 효과가 발생한다. 맞죠? 그래서 출연 시점에서 만약에 소득공제 받은 애들은 근데 그걸로 끝이 아니라는 얘기야. 우리사주 조합의 출연금 같은 경우에는 출연 시점에서 소득공제 받았으면은 이게 나중에 우리사주 인출하거나 우리사주를 인출하거나 또는 출연금을 인출할 때 그때 과세가 됩니다. 그러니까 과세 이연은 뭐냐면 과세 시점을 뒤로 미뤄놓는 것 뿐이지 영원히 세금을 안 내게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어, 출연 시점에서 사백만 원 또는 천오백만 원까지는 소득공제 받고, 그 다음에 나중에 우리 사주를 인출하거나 출연금 인출할 때 그때 정상 과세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이 차이가 바로 뭐다? 과세 이연이다. 과세 이연이다. 그런 얘기죠.
이 정도만 알아두세요. 알아두시면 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고용유지 중소기업의 근로자 소득공제인데, 얘도 봅시다. 공제 대상 보시면, 공제 대상 보시면은 첫 번째가 중소기업의 사업주와 근로자 대표 간의 합의가 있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은 노사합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노사합의를 통해서 어떤 걸 도출하느냐, 바로 임금을 감소하여 고용을 유지하는 이 결과 합의안을 도출해야 됩니다. 도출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합의가 도출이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쉽게 말하면은 직전 과세연도 해당 근로자 연간 임금총액, 그 다음에 해당 과세연도 해당, 해당 과세연도 해당 근로자 연간 임금총액, 이 차액이 뭐냐면 바로 임금이 감소한 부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임금을 감소한 부분의 오십 퍼센트를 공제유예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한도 같은 경우에는 일 인당 천만 원까지, 그 다음에 연간 임금총액 같은 경우에는 통상임금에다가 고정금 성격의 금액을 합한 금액을 가지고 임금총액 계산한다. 자, 그러면 이제 굳이 왜 이걸 이렇게 하느냐, 이게 문제예요. 왜 이걸 이렇게 하지? 왜 이게, 왜 이 조문을 이렇게 적용을 하지? 라고 생각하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회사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거리가 작년 대비 절반으로 줄었어. 그러면은 경영자 입장에서는 회사를 살리려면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그 중에서 회사를 살릴 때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뭘까요? 일거리가 반으로 줄어들면은 직원을 반으로 자르면 돼. 어, 반을 정리하면 돼. 만약에 근데 이제 이걸 정리, 이걸 정리해보라고 하죠. 이제 경영상 긴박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 노사합의를 통해서 이제 인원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그 정리를 한다는 거는, 정리한다는 건 직원을 내보내는 건데, 회사 입장에서는 그러면 당연히 직원이 줄어드니까, 뭐 인건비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훨씬 더 조직이 슬림해지고 그 다음에 적, 적자가 안 나겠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직원들이 잘리고 나면 나가면 뭐가 되겠어요? 새로운 회사에 취업 못하면은 다 실업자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회사 하나는 살아나지 모르겠으나 사회 전체로 봤을 때는 실업률이 올라가는 이제 그런 경제 불, 불경제 효과가 발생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국가 입장에서는요, 물론 기업이 살아나는 것도 중요한데 실업률이 안 늘어나고, 실업률이 안 늘어나고 회사에서 계속 직원들을 데리고 있으면은 고용을 유지하기 때문에 이제 그 실업률이 올라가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안 좋은 경제적 효과들을 갖다가 이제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제 쉽게 말하면 국가가 꼬시는 거예요. 회사한테. 야, 니네 만약에 정말 경영상 힘들어서 직원을 정리해고 할 일이 있으면 다시 한번 생각해라. 그래서 만약에 너네가 직원을 정리해고 하지 않고 만약에 직원을 고용을 유지하면서 대신에 직원들한테 일을 반만 시키고 월급도 반만 주면은 우리가 회사한테도 세액 감면을 해주고 그 다음에 고통을 분담하는 직원들한테도 우리가 소득공제 줄게 라고 해서 기업하고 직원, 근로자 양쪽에다가 당근을 줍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고용유지 중소기업의 근로자 소득공제라는 얘기고, 여기서는 지금 연말정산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근로자에 대한 세제, 세제 혜택만 이제 강의하고 있는 건데 법인한테도 혜택을 줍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할 때, 아 근데 이게 그러면 어차피 근로자를 반만, 근로자를 반만 유지하고 반은 자르는 거하고, 그 다음에 근로자를 다 데리고 있는데 저기 뭐야 월급을 반으로 줄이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냐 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가장 슬림화하면서 그 고정비를 줄이는 거는 정리해고입니다. 왜냐하면 직원들을 데리고 있으면 월급이 줄어들긴 하지만 직원들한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고정비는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정리해고보다는 효율성이 떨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업률을, 실업률을 늘리지 않기 위해서 고용을 유지한다는 거는 그만큼 국가에서는 해당 회사에 대해서 세제 혜택을 줄만하다는 얘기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적용 요건을 보시면은 세 개의 요건을 모두 충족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일 인당 시간당 임금이 감소하지 않은 경우. 시간당 임금이 감소한다는 말은 일은 양은 똑같은데 시간, 시급을 줄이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적용받으려면은 일을 줄이면서 월급을 줄여야 돼. 열 시간 일할 거 다섯 시간만 일하게 하고, 그러기 때문에 임금을 줄여야지 인정해준다. 열 시간 계속 일을 시키는데 시급을 갖다가 시간당 임금을 반으로 줄이면서 임금을 줄이는 건 인정하지 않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첫 번째가. 두 번째는 해당 과세연도 상시 근로자 수가 직전 과세연도 상시 근로자 수보다 커야 된다. 맞죠? 세 번째는 해당 과세연도의 상시 근로자 연 일 인당 임금 총액이 직전 과세연도에 비해서 감소해야 된다. 그럼 뭐가, 뭐가 되겠어요? 제가 말씀드린 게 이 첫 번째하고 세 번째, 이 세 번째가 동시에 충족이 되면 말씀드린 대로 어, 직원을 갖다가 고용을 유지하면서 일은 반만 시키고 월급도 반만 주는 효과가 발생하겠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이제 소득공제 종합 한도입니다. 어, 얘 같은 경우 뭐냐면 다음에 언하나 앞으로 좀 나올 겁니다. 밑에 있는 공제, 이제 여러분이 배운 공제 중에서 공제 일부분 특성이 뭐냐면 대부분 다 많은 돈이 나가는 공제 금액이에요. 구치가 큰 거죠. 그래서 다음에 언안에 해당하는 공제 금액 및 필요금 합계액이 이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초과분은 없는 것으로 한다. 뭐가 된다? 소득공제는 밑에 있는 공제들은 합쳐가지고 이천오백만 원의 끝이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 여기 이제 그 주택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 공제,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 공제, 전세 보증대출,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 이거는 그 일 년 동안 이제 하면은 최소 몇백만 원 나가기 때문에 이거 상당히 막 돈이 이제 많이 지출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여기 창투조합에 대한 소득공제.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도 투자를 하다 보면 십만 원, 이십만 원 하는 게 아니지. 한 번 하면은 몇백만 원, 몇, 몇천만 원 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공제 금액이 많이 들어간다.
세 번째는 이제 노란우산 공제죠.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 네 번째가 청약저축, 주택 청약 종합저축에 대한 소득공제. 다섯 번째가 이제 우리사주 조합 출자에 대한 공제. 여섯 번째가 어, 장기집합 투자, 어, 증권 저축에 대한 소득공제. 여섯 번째가 신용카드 사용금에 대한 소득공제. 이 일곱 가지 있지, 일곱 가지. 일곱 가지 합쳐가지고 공제 금액을 산정을 하는데, 합쳐가지고 이천오백만 원이면은 거기까지만 적용한다, 그런 얘기죠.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 이제 소득공제가 끝났습니다. 이 다음부터는 이제 세액공제 들어가도록 할게요.